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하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장하준, 뭐해? 책을 왜 여기까지 가져왔어? 하준아, 너 지금 뭐해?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뭐해? 뭐해? 네가 안 돼. 너 약봉지 깐 거잖아. <laughs> 저 범인 잡혔어. 아, 옳지. 잘 먹는다, 하준이. 맛있어요? 아, 옳지. <laughs> 다시 잡아. 다시 잡아. 잡아. 엄마 잡아. 가자. 일어서. 가자. 움직여. 잡아. 엄마 잡아, 하준아. 엄마 안 잡아? 하준아! 장하준 멋지다! 장하준 멋지다! 장하준 멋지다! 하준이 멋지다! 장하준! 장하준 멋지다!
하준아! 장하준 멋지다! Happy birthday 하준, happy birthday 장하준, 사랑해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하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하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하준 생일 축하합니다. 장하준 아 이뻐. 하준아 이쁘다. 하준아 따끔. 응? <laughs> 이채! 이채! 이채!
이모 해야지.
<laughs> 채은아, 이모 와서 좋아?
목소리는 엄마였는데 약간 달라가지고 다시 나와봤어요. <laughs>
채은아, 빨리 말해.
아까 엄청 무서운데?
엄마 이거 해줘. 엄마 이거 해줘. 엄마 이거 해줘.
채은아, 채은이도 에헤헤 해봐. 에헤.
채은아, 우르르 까꿍 해줘.
아빠는 먹어주고 빨리빨리.
아니지. 마트 갔다 올 테니까 하준이 보고 있어요.
먹고 있다.
다 까먹었다.
마트 갔다 올 테니까
먹고 있다.
보고 있어.
아니, 처음부터 끝까지 말해야지. 마트 갔다 올 테니까 하준이 좀 봐줘.
하준이 좀 봐줘.
알겠어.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이거
하준아, 안녕. 이모랑 놀아. 뭐 먹을 거야?
가보자.
가보자. <laughs> 이모는 초콜릿 먹을 거야.
나도 초콜릿 먹을 거야.
채은이도?
응.
주스 먹고 싶어요?
네.
주스도 먹고 싶어?
응.
오, 초콜릿도 먹고 싶어?
응.
오, 이모가 다 사줘야겠네, 우리 채은이. 우리 채은이 예뻐서. 채은아, 이모가 초콜릿이랑 주스 사줄게.
응.
채은이, 하준이 좋아?
응.
우빈이도 좋아?
응.
아빠도 좋아?
아니. 응.
<laughs> 할아버지 좋아?
아니.
할머니 좋아? 엄마 좋아?
아니, 엄마는 좋아.
아니. 이모 좋아?
응, 엄마는 좋아.
어, 할머니 좋지?
싹싹이 났어요. <laughs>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laughs> 아이고. 쑥쑥쑥 뽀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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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폈어요. <laughs>
여기에 뭐 있지?
가보자.
아니야, 집에 가서. 집에 가서 까자. 가자.
거기 가봐야.
<laughs>
거기 나와야지. 거기 나와야.
조심 조심. 가보자. 앞으로 가보자.
나니까. 맞다. 할머니 집에 가자. 이거 봐봐.
우와!
채연아, 하준이 보여줘. 하준이 줘봐. 채연, 하준이 줘봐.
엄마 이거 해줘. 엄마도 해줘.
응.
이거 봐봐.
우와!
태연아, 하준이 보여줘. 하준이 줘봐.
잠시만.
태연아, 하준이 줘봐.
엄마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하준 생일 축하합니다. 하준아, 생일 축하해.
형사 할머니 핸드폰 좀 줘봐.
불이 안 나오는구나. 이거를 앉아, 호준이. 호준이 앉아. <laughs> 어, 얼굴 안 돼, 얼굴 안 돼. 얼굴 안 돼, 하지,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불이 나오니까.
입 벌려. 먹을 거야?
<laughs> 엄마 이드네.
엄마한테 가려고? 할아버지한테 갈까?
일로 와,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 오세요. 할아버지한테 오세요.
내가 봐봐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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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준이 왔다.
진짜?
아준이 왔어요. 아, 아준이 왔어요?
안 섞어줄게.
뭐 할까?
우와.
뭐 할까, 우리 아준이?
우와. 우와.
뭐 할까? 이거 갖고 놀까?
우와.
이거 갖고 놀지 안 하고. 졸리도 안 하고, 졸리도 안 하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
박수! 박수!
안 됐어.
박수!
만지면 안 돼.
채연이 빨리 옆으로 가.
하준이 이거 할까?
채연이 옆으로 가. 빨리 옆으로 가라 그래.
하준이.
채연아, 여기. 채연 여기 여기 여기.
하준이 이거 할까?
빨리 안 우리 빨리 빨리.
채연 여기.
어?
여기 여기 서 있어.
이거 할까? 하준이 이렇게 할까?
자, 빨리 해.
자, 아이씨.
그 하지 마, 여보.
안 해?
어. 자, 웃어 채연이. 생일 축하.
<laughs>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laughs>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하준이 박수! 아이고, 아이고, 좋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laughs> 아이고, 좋아라.
생일 축하해, 하준아.
됐어?
넣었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저 얼굴 묻어.
성질났어.
싫어.
성질났어, 지금.
싫어.
성질났어.
아, 싫어. 아, 춤춘대. 아, 춤춘대.
<laughs>
자, 나 찍지 말고 찍어. 자, 시작.
태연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준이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우빈이 화났어.
사랑하는 하준이입니다.
<laughs> 아이고, 우빈아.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왜 내 이름 알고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빈아, 우빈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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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제니 거기 서 있어야지. 이제 서 있어.
축하합니다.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우우.
대장.
됐어?
안 되지롱.
자, 우빈이도 하나, 우빈이도 하나 찍어. 뭐 쓰기만 하려 그래. 안 찍어? 우빈아, 사진 하나 찍어.
남의 생일 잔치장에서 안 했는데.
자, 안 한대, 안 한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딱이다.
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도 제나. 하준아 생일 축하해줘.
생일 축하해.
하준아 생일 축하해.
했어.
했어.
하준아 생일 축하해 말해줘.
아, 고마워. 하준 저기 우빈이도.
아버님,
우빈이.
빨리 생일 축하해.
아, 아, 고마워.
우빈이 아니야. 하준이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그래.
우빈이 울어.
하준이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우빈이 화났어. 우빈아, 우빈아, 아이고, 우빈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왜 내 이름 알고 지낸다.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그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도 제나. 하준아 생일 축하해 해줘.
생일 축하해.
하준아 생일 축하해.
했어.
했어.
하준아 생일 축하해 말해줘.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하준 저기 우빈이도.
아버님,
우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우우.
대장.
됐어?
안 되지롱.
자, 우빈이도 하나, 우빈이 하나 찍어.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한 번만 더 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빈아. 우빈아.
반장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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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빈아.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하준이 박수. 아이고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좋아라.
생일 축하해, 하준아.
아, 그렇지. 이거 집어 먹고.
어디니? 어디 거기. 얘는 뭐 이거 거기.
이제 포기했어. <laughs> 포기했어.
왜 아빠 암에 노렸어?
어?
아빠 암에 노렸어?
응. 근데 아빠가 자꾸 안 뺏기니까. 이제 또 간다. 또 간다. 포기한 줄 알았지?
가습기가 위험하니까.
고민 중.
지지 지지. 네가 침 여기다 흘렸잖아, 하준이가.
다리를 흔들다가 이게 딱 떨어지면서 다리를 흔드는데 엄마가 안 된다고. 아, 이러면 안 돼.
잠바 입어.
내일 봐.
잠바 입고. 내일 봐.
저기 안 돼. 하준이 울어서 안 돼. 빨리 주고 와. 내일 와서 갖고 놀아. 할머니랑 내일 또 오자.
너 또 집에 와서 별도 잃어버리지.
하준아, 내일 같이 놀자. 그래.
아, 네가 챙겨갖고 와야지.
아니 얘가 어쩌면 내가 어쩌라고 어디는지.
지현아.
우리 엄마야. 우리 엄마야.
왔다 왔다. 커피 왔다. 빨리 먹고 가자.
하준아 올 거야 엄마한테?
빨리 먹고 가자.
여기서 하는 대로.
엄마한테 올 거야?
또 가야 돼? 또 가야 돼? 꼭 잡아. 꼭 잡아 이게.
박수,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하준이 박수. 아이고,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좋아라.
생일 축하해, 하준아.
<laughs>